자, 12번 하겠습니다. Excellent example of importance of making accurate prediction. 훌륭한 예시인데 중요성에 어떤 중요성이냐면 만드는 정확한 예측들을 만드는 그러한 중요성의 훌륭한 사례가 관계가 있습니다. 마셜 플랜이라는 거와 관계가 있답니다. 자, 요거 이 글의 주제문이에요. 자, 훌륭한 예시야. 뭐의 중요성. 뭐 어떤 정확한 예측을 만드는 그러한 중요성의 훌륭한 사례가 has to do with는 뭐뭐와 관계가 있는 거야. 마셜 플랜이라는 거와 관계가 있답니다. Has to do with 뭐뭐와 관계가 있다. 이거 알고 있어야 되죠? 뭐뭐와 관련이 있다. 요거는 이제 외워두면 되는 거고요. 자, 주제문 나왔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이 중요함을 보여주는 게 바로 마셜 플랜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세계 대 2차 세계대전 후에 몇몇 직원들인데 어디에? US State Department는 국방부라고 하면 돼. 미국 국방부의 몇몇 직원들이 come up with는 떠올리다야. 뭘 떠올렸냐면 참신한 계획을 떠올렸습니다. 이 계획은 설계된 건데 피하기 위해서, 그 불황을 피하기 위해서 설계된 건데 이 불황은 이어지는 거야. 대부분의 전쟁 후에 이어지는 그러한 불황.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 후에는 보통 경기 불황으로 이어지는 거잖아. 이걸 피하기 위해서 어떤 계획을 떠올렸다. 그래, 자연스럽죠? 자, 다시 해볼게. 몇몇 국방부의 스태프들이, 직원들이 come up with는 뭐뭐를 떠올리다, 생각해내다야. 여기서 novel은 참신한, 새로운 이런 뜻입니다. 소설 아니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이제 PP니까 which is나 that is가 생략이 된 거고 설계된, 뭐 하도록? 피하도록 설계된 거야. 불황을. 여기 우울이 아니고요. 불황이라고 해야 돼. 근데 이 불황은 뭐야? 이어지는 불황이야. 대부분의 전쟁 이후에 이어지는 불황. 그렇죠? 됐죠? 자, 꽤 간단히 그 계획은 자, 미국이 그냥 주는 거야. 재정적인 지원을 주는 거야. 유럽의 국가들에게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뭐 경제적으로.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경제적으로 재정적인 지원 이렇게 연결되니까 이건 당연히 또 얘도 맞는 거죠. 자, 다시 해볼게. 상당히 꽤 단순히 그 계획이라는 것은 그 다음 여기서 이제 to 동사 원형에 for 플러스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 표시야. 그래서 미국이 그냥 주는 거라고요. 뭐를요? 재정적인 그냥 지원을 해주는 거야. 국가들에게, 유럽의 국가들에게. So 다음에 여기 또 that이 생략이 된 거니까 so that 조동사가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잖아. 또는 뭐뭐 하도록이잖아. 자, 그 유럽의 국가들이 하도록 get back, get back on their feet은 그들의 발로 오는 거니까 그들의 발로 다시 일어서다, 일어서다라는 뜻이야. 자립하다라고 하면 되겠지. 다시 자립하다.
자, 유럽의 국가들이 다시 자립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됐죠? 자, 그래서 자, 요 문장은 중요합니다. 자, 어디가? 자, 여기 그 계획, 미국이 그냥 재정적인 지원을 유럽의 국가들에게 해주는 거라고요. 다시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 그들은요, 그 직원들은요, 자, 요 스태프들 얘기를 하는 거야. 원했습니다. To call it. 자, 부르기를 원했어. 그것을 트루먼 플랜이라고 원래 부르려고 했습니다. 자, 이 이제 it이라는 것은 그 계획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들은 원했는데 부르기를 그 계획을 트루먼 플랜. 이 트루먼 플랜이라면 그 당시에 대통령 이름이 트루먼이었거든. 그래서 트루먼 플랜이라고 부르고 싶어 했대. 그래서 자, 그들이 그 직원들이 자, 이것을 트루먼 대통령에게 제안을 했을 때, 자, 이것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러니까 트루먼 계획, 대통령의 이름을 따서 그 이제 플랜, 그 플랜을 갖다가 대통령 이름을 붙이자. 그래서 요걸 얘기를 하는 거겠지. 자, 그들은 제안했는데 이것을 대통령에게 제안을 했어. 근데 그가 이 대통령이 트루먼이 rejected, 거부한 거야. 그 생각. 어떤 생각? Using his name, 그의 이름을 사용하는 그 생각을 거부했습니다. 자연스럽죠? 거부했대. 보통 사람 같으면 이제 후대에 남으니까, 자기 이름이 남으니까, 그래, 그냥 씁시다 라고 했을 수 있는데, 이 대통령은 거부를 했답니다. 자, 그는 센스는 이제 알았다, 감지했다는 얘기야. that절을 많은 어떠한 그 사람들, Congress, 국회의 많은 사람들이 hostile, 적대적이다라는 것을 알았고, 그리고 would vote down, 자, 부결할 거다. 그 생각을 부결할 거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이름이 연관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계획과 연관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국회에서 이제 대통령을 별로 이제 좋아하지 않았던 거지. 그러니까 이거 이제 안건을 내놓으면 무조건 반대하니까, 분명히 내 이름으로 달면 그 걔네들 분명히 반대할 거다. 그러니까 내 이름으로 하지 말라. 요런 얘기였죠.
다시 그래서 그 대통령이 알았는데 접속사의 that절이야. 많은 그 여기 의회지. Congress가 의회의 많은 구성원들이 hostile 적대적이다. 적대적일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동사가 were입니다. 지금 주어가 여기가 주어니까 그쵸? 의회의 많은 구성원들이 적대적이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리고 그는 또 그는 알고 있었는데 요것도 이제 would vote down이라는 것은 거부하다, 그러니까 부결하다의 뜻이야. 우리가 부결하다. 이제 vote down 부결하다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걸 반대로 vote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얘는 가결하다야. 이거는 이제 통과시켜 주는 거야. 가결하다. 통과시켜 주는 거. 그래서 그 좋은 생각을 그치 예, 통과시켜 주지 않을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부결할 거라는 것을 알았다고요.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주어가 있고 여기가 동사 첫 번째고 그 다음에 that절의 동사 두 번째가 여기인 거야. 그치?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 would 동사 원형이니까. 뭐 때문이라고요? 그의 이름이 was associated with는 뭐뭐와 연관이 있는 거잖아. 그것이 뭔데? 그 계획과 연관이 있다라는 이유로. 그쵸? 연관이 있으니까 부결시킬 거다라고 이 사람이 안 거야. 대통령이. 자, 그는 그래서 그는 recommended 추천했는데 different name 다른 이름을 추천했습니다. 바로 마셜 플랜이라는 다른 이름을 추천했습니다. 자, 만약에 자, 그 원래의 이름이 had been used 사용이 되어졌다면 자, 의회는요, had approved 자, 승인했을 겁니다. 그 법안을. 여기 말이 안 되지. 여기 앞에 내용과 연결해 보면 원래 이름이 사용이 되었더라면 그 Congress는 뭐야? 부결했었겠지. 부결했다라고 나왔잖아. 그치? 거절했다가 나왔으니까 이거를 defeated로 바꾸세요. 자, 이게 아니죠. 그 조치를 거절했을 것입니다. 거절한다. 자, 여기 이제 가정법인데 가정법으로 쓰였지? 이거 다시 설명할게. 자, 그러면은 그 세상은 very well. 자, could have been worse. 더 악화되었을 것입니다. 오늘날에 더 나빠졌을 것입니다. 다시요. 자, 그래서 만약에 오리지널 원래 이름이 had been used 사용이 되었더라면, 사용 안 됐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사용이 되어졌더라면, 자, 그리고 자, 의회가 자, 그 조치를 그쵸? 거절했다면 여기까지 거절했다면 세상은 더 악화되었을 겁니다. 오늘날에는 더 나빠졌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한 거야. 이게 이제 worse off라는 것은 worse off가 더 나빠지다, 뭐 더 불행하다.
자, 그 다음 더 가난하다 이래도 되거든요. worse off가. 자, 그런 얘기고요. 자, 그래서 요 문장도 중요합니다. 다시 해볼게. 만약에 원래 이름이 사용이 되었더라면, 그럼 그리고 국회가 자, 그 조치를 갖다가 거절했다면, 그랬다면 그 세상은 매우 매우 더 오늘날에는 불행해졌을 겁니다. 이런 거 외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더 해볼게. 일단은 이제 measure이라는 거 있잖아. Measure. 얘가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는 조치? 근데 여기 조치라고 했나 모르겠는데 법안. 자, 법안이라는 뜻도 있고 여기다 쓸게. 자, 조치. 뭐 정도, 척도, 뭐 치수, 이렇게 요런 뜻으로 쓰입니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요. 자, 요 이제 가정법이잖아. 요 가정법. 요 가정법을 원래 이제 이게 그 직설법으로 만들면 과거를 가정한 게 우리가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쓴 거잖아. 이제 과거를 가정한 거거든. 그래서 원래 이제 문장을 한번 적어 볼게. 적어보면 이거는 안 나올 가능성이 많지만 자, 한번 적어보자. Because the 그 다음에 주절에 the world has not been, 나머지는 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보니까 요거 현재, 요거는 이제 과거에 대한 이야기잖아. 그래서 was not used 이렇게 과거로 쓴 거고, 이거는 지금 이야기니까 지금은 현재 완료로 지금 쓴 겁니다. 뭐 이렇게 됐다라는 정도만 지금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정리해 보면 미국 전후 유럽 재정 지원 계획이 실행 가능했던 것은 그 계획의 이름에 대한 대통령의 정확한 예측이었다라는 내용의 글이었습니다.